네, 안녕하세요. 박희순입니다. 스무고개 같은 거예요?
그런 느낌이죠?
네. 서점의 책의 종류가 어떤 거지? 아, 종류는 상관없고 서점의 주인이 남성인가 여성인가? 그 시점에 이북을 이용하게 되지 않았을까? 평상시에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인가요? 중요하지 않습니까? 네, 힌트 주세요. 책하고는 상관이 없다고요? 서점을 오픈하기를 기다렸는데 가지 않았다. 바로 옆에 또 서점이 생기지 않았을까요?
아닙니다.
뭘까요? 무슨 그 넌센스 퀴즈 이런 건 아니죠?
아닙니다.
되게 변덕이 심한가요?
아닙니다.
힌트 하나만 더 주십시오. 오픈을 했다. 도대체 모르겠는데요. 아유, 어렵네요.
저희가 15분 제한을 줄 거고 정답을 맞추시면 선물이 있을 예정입니다.
네.
문제 드리겠습니다.
네. 불을 끈 후 퇴근을 했다고요? 그 불이 전기예요, 화재예요?
전기입니다.
전기니까. 전기 불을 끄고 퇴근했다가 사직을 했다. 원래 그 사직하려는 계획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?
아닙니다.
아닙니까? 회사에 싫증을 느꼈나요?
아닙니다.
그러면 그 회사에 밤사이에 무슨 사건이 있었나요? 예, 힌트 한번 주세요.
야근을 했을 때 본 게 중요한 거지 불을 끄고 말고의 유무는 상관이 없습니다.
귀신을 봤군요.
비슷합니다.
불을 껐을 때 그림에 귀신을 본 거죠. 그러니까 미술관이 불을 딱 껐는데 그 그림이 굉장히 나와 똑같은 어떤 무서운 형상으로 보였다.
그것은 아닙니다.
아, 불을 껐는데 그림이 귀신이 돼서 확 나를 덮쳤다.
아닙니다.
하여튼 뭔가 어떤 두려움이 생겼기 때문에 그만뒀겠죠.
맞습니다.
또 아마 힌트 주십시오.
그러니까 그 결정이 아침에 된 거죠. 중요한 그림이 없어졌다면 사직이 아니라 잘리는 거겠죠. 도난을 당한 건 아니죠.
아닙니다.
그 그림과 상관이 있는 거죠.
맞습니다. 남자가 본 게 그림일 수도 아닐 수도.
그림일 수도 아닐 수도.
큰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밖이 보이는 창문이 큰 게 있어요.
네. 엄청 큰 게 있다고요? 열려 있어요? 닫혀 있어요?
닫혀 있어요.
아까 처음에 이미 이제 중요 포인트가 나왔어요.
귀신.
미술관이면 보통 뭐가 많이 있을까요?
그림이 많이 있겠죠.
그리고 큰 창문이 있어요.
그거 더 모르겠어요. 그 큰 창문에 귀신 그림이 비친다.
맞습니다.
맞습니까?
이제 그 남자가 그럼 왜 사직하고 있었을까요?
비치니까 비쳤는데 그게 무서웠나?
아, 지금 95%.
지금 말한 거를 잘 조합하시면 돼요.
유리창에 비친 건 맞지? 어떤 그림이 비쳤을까요?
그러면 이건 힌트로 드릴게요. 초상화 그림처럼.
내가 죽은 것처럼 보였구나.
제 초상화는 아니고 누군가의 초상화처럼 보여요.
지금까지 추리된 내용을 한번 쭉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.
어떤 그 그림이 아침에 와서 보니까 유리에 비쳤다. 그렇다고 관도? 그게 귀신 그림이었는데 유리창에도 항상 떠 있는 거야. 낮이나 밤이나 귀신이 보이는 거지.
일단 5분 남았는데요. 정답으로 치고.
조합을 못했네, 조합. 95% 정답. 근데 제임스는 거의 그 분장을 하고 이랑이의 어떤 지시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이라 그렇게 추리력이 뭐. 컨피던스맨 지금 계속 회차를 거듭할수록 아주 재밌어지고 있는데 뒤로 갈수록 더 재밌습니다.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또 새로운 변신을 계속하기 때문에 많은 시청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컨피던스맨 화이팅! 컨피던스맨 화이팅!
뒤에 한 번 더 봐주세요. 죄송해요.
제임스라는 캐릭터를 진짜 잘 소화했순? 박희순이 있었순? Coming soon? 아, 됐어.
예.
각도를 너무 틀었구나, 이거.